생명수 샘물을 마신 자마다 목 다시 마르지 아니하고 속에서 솟아나 생수가 되어 영원히 솟아 늘 풍성하리. 이 샘의 이름은 생명의 샘물, 저수정빛같이 늘 맑도다. 어린 양 보좌가 근원이 되어 생명수 샘이 늘 그치지 않네. 목마른 자들아 다 이리 오라. 이곳에 좋은 샘 흐르도다. 힘쓰고 애씀이 없을지라도 이 샘에 오면 다 마시겠네.
이 샘의 손님은 강같이 흘러 온 천하 만국에 다 통하네. 빈부나 귀천에 분별이 없이 다 와서 쉬고 또 마시겠네.
생명수 샘물을 마신 자마다 목 다시 마르지 아니하고 속에서 솟아나 생수가 되어 영원히 솟아 늘 풍성하리. 이 샘의 이름은 생명의 샘물, 저 수정빛같이 늘 맑도다. 어린 양 보좌가 근원이 되어 생명수 샘이 늘 그치지 않네.
주여.
목마른 자들아 다 이리 오라. 이곳에 샘 흐르도다. 힘쓰고 애씀이 없을지라도 이 샘에 오면 다 마시겠네.
이 샘의 솟는 강같이 흘러 온 천하 만국에 다 통하네. 빈부나 귀천에 분별이 없이 다 와서 쉬고 또 마시겠네.
생명수 샘물을 마신 자마다 목 다시 마르지 아니하고 속에서 솟아나 생수가 되어 영원히 솟아 늘 풍성하리. 이 샘의 이름은 생명의 샘물 저수정빛같이 늘 맑도다. 어린 양 보좌가 그.
시월 십구일 새날을 맞이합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 암송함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삼백십육 장 목마른 자들아 다 이리 오라. 우리 찬송을 시로 함께 찬양합니다. 목마른 자들아 다 이리 오라. 이곳에 좋은 샘 흐르도다. 힘쓰고 애씀이 없을지라도 이 샘에 오면 다 마시겠네. 이 샘에 나는 물 강같이 흘러 온 천하 만국에 다 통하네. 빈부나 귀천이 분별이 없이 다 와서 쉬고 또 마시겠네. 신기한 샘물을 마신 자마다 목 다시 가라지 아니하고 속에서 솟아나 생수가 되어 영원히 솟아 늘 풍성하리. 이 샘의 이름은 생명의 샘물, 저 수정 빛같이 늘 맑도다. 어린 양 보좌가 근원이 되어 생명수 샘이 늘 그치지 않네. 아멘. 오늘 읽어야 할 말씀은 신명기 이십이 장입니다. 다양한 법규들을 모세를 통해서 광야 일 세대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말씀합니다.
여러 법령 가운데 함께 묵상할 주제가 악을 제할지니라. 악을 제할지니라. 이십이 장에 악을 제하라고 하는 말씀이 세 번 소개됩니다. 그 세 가지 법령의 의미를 통해서 오늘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가, 신앙의 목표, 신앙의 삶을 우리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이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처녀를 그 아비 집 문에서 끌어내고 그 성읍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는 그가 그 아비 집에서 창기의 행동을 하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행하였음이라. 너는 이와 같이 하여 너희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아멘. 신명기 십이 장부터 이십육 장을 신명기 법전이라고 합니다. 이 신명기 법전의 근거가 십 계명입니다. 그 십 계명 중에서 오늘 특별히 이십이 장에서 강조하는 계명은 일곱 번째 계명입니다. 일곱 번째 계명이 무엇인지 기억하셔요? 칠 계명. 칠보단장한 여인을 보더라도 간음하지 말라. 이렇게 기억하면 쉽습니다. 그래서 이십이 장에서 이 악을 제하라고 하는 말씀을 강조한 세 구절이 있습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십사 절입니다. 첫 번째, 악을 제하라고 말씀하는 경우가 어떤 남자가 여자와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을 하고서 하룻밤을, 첫날 밤을 보낸 후에 이 남자가 처녀가 아니다 이렇게 소문을 내면 처녀인지 아닌지를 그 신부의 아버지가 확증을 합니다. 자리옷을 가지고 장로들과 마을 사람들에게 확인을 합니다. 그때에 처녀라고 밝혀지면 그 신랑은 신부의 아버지에게 벌금으로 은 백 세겔을 바쳐야 됩니다. 반면에 처녀가 아니라고 하면 돌로 마을 사람들이 모여서 쳐 죽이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 악을 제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남자가 유부녀와 통간했을 때에 그때는 이 남자 여자 둘 다 죽여서 악을 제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약혼한 처녀가 들에서 남자를, 성읍에서 남자를 만났습니다. 들에서 만나는 경우가 있고 성읍에서 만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읍에서 만났을 때에는 이 여자를 쳐 죽여서 악을 제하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성읍이라고 하는 곳은 사람들이 주위에 많습니다. 소리를 치면 얼마든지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 소리를 치지 않았다고 하는 것, 이것을 이제 강조한 겁니다. 그러면 이 내용을 보면 오늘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전부 여자에게 불합리한 것 아니냐, 이런 생각을 갖게 합니다. 과연 이 악을 제하라고 하는 이 말씀을 오늘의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적용해야 할 것인가? 이것이 결국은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팔 장, 십구 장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것은 곧 성경의 결론이기도 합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칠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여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 아내가 예비하였으니. 아멘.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다. 마지막 어린 양의 혼인 잔치가 일어나, 왜, 시작될 텐데 모든 성도들은 다 누굽니까? 어린 양의 아내가 되는 겁니다. 어린 양의 부인이 됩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보면 그 이십일 장 구 절 말씀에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나와서 일곱 인과 일곱 나팔과 일곱 대접, 그래서 마지막 일곱 대접은 마지막 이제 재앙입니다. 내게 말하여 가로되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여기 어린 양의 아내가 누굽니까? 어린 양의 아내는 곧 교회요 성도들을 말합니다.
그 바벨론은 무엇이냐? 땅의 음녀들, 가증한 것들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십칠 장은 큰 음녀 바벨론에게 내릴 심판을 말씀합니다. 이때 바벨론이 문자적인 의미도 있고 상징적인 의미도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이 기록되고 읽혀질 당시는 로마가 바벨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바벨론은 상징적인 것입니다. 큰 음녀, 음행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신명기 이십이 장에서 성적인 문제를 다루면서 악을 제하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자에게 불합리한 조건이 아니라 이 땅의 모든 교회와 성도들이 마지막 때에 전부 어린 양의 아내로 나가야 되는데 어떤 모습으로 나갈 것이냐, 그것을 강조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요한계시록 십팔 장에서는 바벨론은 반드시 망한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십구 장에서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시작될 것을 말씀합니다. 좀 더 우리가 구체적으로 보면 어린 양의 혼인잔치, 요한계시록 십구 장입니다. 요, 요한계시록 십구 장을 어린 양의 혼인잔치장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바벨론은 그럼 왜 망하느냐? 두 가지 이유 때문에 망합니다. 음행과 향락, 사치 때문에 망하는 겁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바벨론 같다고 느껴지시면 오늘 우리가 어떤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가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음행과 사치와 향락에 의해서 바벨론은 무너집니다. 그런데 어린 양은 만주의 주가 되고 만왕의 왕이 되신다고 먼저 밝혔습니다. 우리는 그 어린 양, 만주의 주가 되고 만왕의 왕이 되는 그 어린 양을 지금 믿고 그 어린 양 잔치에 참여하기 위해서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서 한날의 삶을 믿음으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 십구 장을 할렐루야 장이라고도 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 할렐루야가 사용된 이 말씀이 있는 곳이 구약에서는 시편입니다. 시편 백사 편 삼십오 절에 처음으로 할렐루야라는 이 용어가 등장합니다. 죄인을 땅에서 소멸하시며 악인을 다시 잊지 못하게 하실지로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은 뭡니까?
찬양하라. 루는 뭡니까? 너희가, 야는 하나님, 너희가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것이 할렐루야입니다. 왜 하나님을 찬양합니까? 죄인을 땅에서 소멸하시겠다. 바벨론의 음행과 바벨론의 사치와 향락을 만주의 주가 되시고 만왕의 왕이 되시는 어린 양이 오셔서 전부 다스리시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십구 장에서 네 차례 반복해서 할렐루야 이 찬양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요한계시록 십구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우리는 어린 양의 신부로서 무엇을 준비해야 됩니까? 거룩한 세마포를 준비해야 합니다. 그 세마포를 성도의 옳은 행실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가 한날의 삶을 왜 귀찮게 피곤하게 새벽같이 일어나서 찬송과 기도와 말씀으로 시작하느냐? 오늘 한날의 삶이 어린 양의 아내로서 신부로서 옳은 행실의 길을 다짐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 세마포가 준비가 됩니다. 그런데 아무리 우리가 옳은 행실을 하려고 다짐을 하고 결단을 하고 살아보지만은 또 하루가 지나면 부끄러운 게 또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옳은 행실을 유지하느냐? 그래서 그 세마포라고 하는 것은 어린 양의 피가 뿌려진 옷이다. 무슨 뜻입니까? 어린 양이 십자가의 피 흘림으로 인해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다 씻어서 하나님 앞에 정결한 신부로, 정결한 여자로 소개한다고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신명기 이십이 장에서 이 성적인 문제를 가지고 악을 제하라고 했던 것은 어떤 도덕과 윤리에 멈추는 법이 아니라 이것은 신령한 법으로 영적인 의미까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이 말씀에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그 결론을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한국 사람들이 모르는 것이 세 가지가 있다 그럽니다. 그 첫 번째가 한국이 얼마나 잘 사는 나라인지 모른다 그럽니다.
전 우리가 한국 같은 이 나라가 만약 아프리카 대륙에 갖다 놓으면 아프리카에서 최강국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우리는 이걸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 속에서 이만큼 부강한 나라가 되었는데 이것에 대해서 감사가 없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여전히 깨닫지 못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성경을 모릅니다. 성경의 진리를 모릅니다. 성경의 진리의 마지막은 뭡니까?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팔 장에서 바벨론은 반드시 망합니다. 아무리 강한 나라도 아무리 잘 사는 나라도 어린 양의 신부의 자격을 갖추지 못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무너뜨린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정결한 순결한 아내로 순결한 신부로 무장해야 합니다. 이러한 맥락 속에서 오늘 우리가 분명히 기도할 제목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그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저희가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으려 함이로다. 두루마기를 어린 양의 피에 세탁을 하면 세마포가 됩니다. 그 세마포를 우리가 준비하는 그게 믿음 생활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거룩한 세마포를 준비하는 신행의 삶. 신행이 뭡니까? 믿고 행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구원받고 행함으로 복을 받는 로마서와 야고보서를 동시에 가지고 가는 게 신행입니다. 그래서 거룩한 세마포를 준비하는 신행의 삶을 함께 회복해서 이 땅의 모든 교회, 모든 성도들 어린 양의 신부의 자격을 다시 한번 확증하는 복된 하루가 펼쳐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 날을 허락하셔서 어린 양의 신부들로 거룩한 세마포를 준비하며 주님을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의 기회를 허락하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어제와 같은 삶을 반복하는 어리석은 저희들 되지 않게 하시고 새 날을 맞아 새 생명, 새 은혜를 힘입어 어린 양의 신부의 자격을 함께 갖추고 준비하는 신행의 삶이 우리 모두에게 결단되고 이러한 삶을 통해 이 땅의 교회와 성도들이 주님의 거룩한 어린 양의 신부들로 아름답게 회복하여 이 세상을 다시 한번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고 하는 그 귀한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해 우리가 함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